안녕하세요, 모자이클럽입니다. 오늘은요, 다이소 후기 할 건데요. 그러니까 하나를 샀어요. 딱 이거랑 분칠제 하나. 그래서 이걸 뭐랄까 자세히 소개하려고 소개해 보려고요. 이게 속샷, 이렇게 설명서. 이게 3,000원짜리고요. 다이소에서 구매했고요. 여기 이렇게 클레이색 4개 제품 구성, 책 만들기, 특징, 용기 밑면을 이용해서 다양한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자, 해볼 건데요. 이거는요, 제가 어떤 분 동영상을 봤는데 뭐랄까 되게 적게 들어있더라고요. 일회용 정도로. 이거는요, 밑에 틀이 모양이 있거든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이것도 모양이 있어요. 이건 고양이 모양인가? 있어요. 이게 아이클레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네, 비슷한 것 같은데가 아니라 비슷해요. 촉감도 아이클레이랑 비슷한데, 잠깐만요. 이거 열기가 손에 다쳐서 열기가 되게 힘드네요. 죄송해요. 네. 드디어. 근데요, 아이클레이랑 비슷해요. 비슷해요. 촉감도. 냄새가 되게 좋아요. 그러니까 되게 상큼한 향? 바닐라 향? 상큼한 향? 합쳐진 것 같은 냄새? 좋아요, 냄새가. 나중에 이걸로 액괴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 비디오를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고, 다음 영상에 봐요. 안녕. 아, 그리고 참고로 이건 막 이렇게 구성돼 있어요. 안녕.